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는 대전의 테크노 다육 식물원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기 좀 정리 좀 하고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아이고 세상에 오늘 하루 종일 걸렸어요. 오늘 저기 살균 살충제도 사러 갔어야 됐고, 아이고 일이 많았는데 일을 저질렀습니다. 제가 아유 실수를 잘 안 하는데 요거 33리터 엎질렀어요. 그래갖고 여기가 완전히 엑기스 바다가 돼갖고 방부터 시작해서 지금 <laughs> 다 쳤어요. 아우 아까워 죽겠어요. 반이 날라갔어요. 이런 실수를 잘 안 하는데 여러분들도 혹시 엑기스 만드실 때 뚜껑 잘 닫으세요. 뚜껑이 덜 닫혔었나 봐요. 들었는데 완전히 아이가 뻥 그냥 엎어졌습니다. 절반이 3분의 2분의 1은 날라갔네요. 아유 아까워 죽겠네. 우리 지인들하고 같이 나눠 먹으려고 했는데. 일단 이렇게 보면 여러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좀 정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한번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뭐 자랑은 아닙니다. 여러분들한테 조금 건강에 좀 도움이 될까 해서 지금 이렇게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좀 이렇게 정리를 해 놓으니까 예쁘기도 하고요. 일단은 엑기스 뭐든 그러니까 뭐 장아찌부터 시작해서 한 번씩 다 열어봐야 돼요. 왜냐하면 벌레가 있는지 없는지부터 시작해서 다 보셔야 합니다. 또 이렇게 정리를 해놓으니 또 깔끔하고 저도 기분이 좋으네요. 지금 이제 하나하나 설명해드리면 저쪽에는 지금 저번에 설명해드렸죠? 이쪽은 다 식초기도 식초 뭐 다 이제 설명해드렸고, 지금 보시면은 이쪽은 비트, 비트 엑기스인데 꼭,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비트의 그 특유한 맛을 좀 없애려면 여러분 저기를 넣으셔야 돼요. 레몬. 그래도 조금 독특한 맛은 안 없어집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에 보시면, 요거는 뭐냐면, 이거는 이제 옥수수도 들어갔고요. 뭐 과일도 들어가갖고 이게 산야초 엑기스를 만든 겁니다. 이게. 그리고 이제 이쪽 이거는 보시면 요거는 이제 뭐가 들어갔냐면 접골목이라고 해서요. 뼈에 좋은 그런 약재들을 제가 넣고 뼈에 좋은 그런 엑기스를 만드는 겁니다. 뭐 엉겅퀴, 뭐 여러 가지 우슬, 거기에 과일도 들어가고요. 여러 가지가 들어갔습니다. 천천히 제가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김치인데, 여러분 왜 김치 담으시고 좀 남은 거 있잖아요. 이것도 지금 김치인데요. 버리지 마세요. 저도 예전에 TV에서 한번 본 건데 어느 분이 장 수술을 하셨는데 이렇게 국물을 이렇게 섭취를 하셨다 하더라고요. 저도 그냥 이대로 놓습니다. 그래갖고 이거를 이제 뭐냐면 체에 걸러서 국물만 따로 보관할 거예요. 그래서 음식하는 데 넣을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고구마, 그 다음에 시래기, 이게 시래기 효소거든요. 이게 시래기부터 시작해서 뭐 이제 뭐 양배추, 장에 좋은 거, 다이어트에 좋은 것이 이렇게 놓고 제가 담은 겁니다. 다이어트 그런 엑기스를 만든 거예요. 시래기가 들어갔는데 맛은 그답시 여기다가 이제 수박을 조금 더 넣어야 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clears throat> 이거는 까나리 맛간장인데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아유, 다른 거는 너무 이제 바빠서 보여드리기가 그렇고, 이게 까나리 맛간장인데요. 이게 보시면은 까나리하고 멸치액젓 아무 다 상관없어요. 냉이, 달래, 부추 뭐 이런 아이들 들어갔고요. 저도 이제 나중에 또 다시 알려드릴게요. 왜냐하면 다 기억을 못해요. 고추씨, 그 다음에 접골목, 뭐 이렇게 좀 약재들이 들어간 그런 엑기스를 만들었는데요. 엑기스가 아니고 까나리 맛간장을 만들었는데요. 요거 안 상하고 실온에 놔도 괜찮더라고요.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게 보여드리려고 여기다 비닐을 안 덮었었는데요. 비닐을 덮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상하지 않고 이렇게 괜찮더라고요. 저는 이거 한번 더 끓여서 거기다가 조금 한번 더 끓일 예정입니다. 끓여서 식으면 이 재료에다 불 예정입니다. 접골목 들어가도 괜찮네요. 이렇게 괜찮고, 지금 <laughs> 제가 이제 이거 엎은 거 <laughs> 엎었는데 요거는 안 엎은 거예요. 엎은 거는 따로 이제 제가 골라놨고요. 여기 보시면 메론, 토마토, 그 다음에 귤 비슷한 건데, 하여튼간 귤 아니고요. 좀 비싼 건데 이름이 생각 안 나네요. 뭐 참외, 파인애플, 그 다음에 수박, 뭐 이런 아이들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요거 되게 맛있으니까 한번 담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화도 되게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보시면은 파인애플, 그 다음에 그 뭐죠? 그거? 수박은 못 먹고요. 파인애플하고 그 다음에 참외, 그 다음에 복숭아도 들어갔거든요. 복숭아도 먹을 수 있고, 이 건지를요, 이렇게 건지셔 갖고, 저는 이렇게 지금 이게 이거를 어떻게 하냐, 한 번이나 두 번 씻어 갖고요, 건조기에 말립니다. 그래서 정가처럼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좋더라고요. 그렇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나중에 제가 레시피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왜냐하면 지금은 정확한 레시피를 몰라요. 저도 봐야 하는데 지금 뭐 너무 막 이거 정리하는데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고, 아유, 엎어갖고 이거 완전히 막 이거 난리 났었어요. 아유, 나 어떡하면 좋아. 오늘 일도 많았었는데 그랬습니다. 어쨌거나 이렇게 엑기스, 그 다음에 효소, 수제 식초, 장아찌, 뭐 김치 이런 것들 한 번씩 집에서 이렇게 지금 습도가 높잖아요. 한 번씩 있잖아요. 여러분 다 뒤적거려 보셔야 돼요. 벌레도 있고 그럴 수 있어서 저는 다행히 이렇게 보니까 벌레는 없었고 이 김치에 약간의 그런 기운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 정리하고 깔끔하게 지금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뚜껑을 지금 잘 닫아놔야 돼요. 초파리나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 오늘 저는 모르겠습니다. 이따 매장은 가긴 가는데, 아마도 동영상을 한번 올릴 거는 같은데요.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제가 요 레시피는 제가 꼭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한 가지씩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라고요. 사실 이거 돈 되게 많이 들어요. 그런데 정말 나중에는 병원에서 손을 쓸 수 없을 때 우리한테 꼭 필요한 것들이니까 요것들이, 요 엑기스라든지 수제, 뭐 식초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중에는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먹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자, 여러분, 저녁 맛나게 드시고요. 이따 뵐게요.